Hi hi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귀여운 월랑이입니다. 오늘은 오늘 여자친구의 오늘부터 우리는은 좀 제가 정보를 유튜브에서 알고 제가 한번 해봤어요. 근데 다른 유튜버분들의 의견이 있을 것 같아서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여자친구 오늘부터 우리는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가시죠! 먼저 멤버들이 시골길을 오고 있네요. 여행 오는 것처럼. 그 첫 데뷔곡이 유리구슬 그거 입학이었다면 지금은 입학하고 친구가 돼서 여름방학이에요. 아, 너무 파워 천사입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유주 언니만 다리 했잖아요. 여기 핑클 할 때 지나가야 되니까 그거만 한 거예요. 근데 이때 완전 더웠을 것 같아요. 제가 보니까 사람들 다 지은 것 같아요. 기계로.
한 발짝 뒤에 섰던 우리는 언제쯤 센치해질까요? 서로 부끄러워서 아무 말도 못하는 너에게로 다가가고 싶은데 바람에 나풀거린 꽃잎처럼 미래는 알 수가 없잖아. 이제는 용기 내서 고백할게요.
아, 의상이 너무 예뻐요. <laughs>
서로를 느껴봐요. 내 마음 모아서 너에게
전하고 싶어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주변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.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.
한 걸음 앞에 서서 두 손을 놓지 말기로 약속해요.
근데 여기 여자친구 멤버들이 있는 거기 집 벌레가 많았을 것 같아요. 원래 시골에는 벌레가 많거든요. <laughs> 진짜는 몰랐지만.
용기 내서 고백할게요. 둘보단 하나 되어 서로를 느껴봐요. 내 마음 모아서 너에게 전하고 싶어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
아, 시원했겠다 여기. 아, 여기 아이스크림 먹었을 때 완전 좋았겠어요.
내 맘을 실어보낼게.
무슨 이야기? 어! 죄송합니다.
감싸줄게 그래 언제까지 언제까지 고마운 마음을 모아서.
여기 그 점프하는 거 완전 힘들었을 것 같아요.
내 맘을 실어보낼게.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날
비누방울. 네, 여기에 써져 있네요. 오늘부터 우리는 여자친구. 네, 오늘부터 우리는 여자친구 뮤비 해석을 제가 처음 해보잖아요. 좀 떨렸는데 제가 유튜브에서 좀 조사해 보기론 오늘부터 우리는 그 여자친구 첫 데뷔곡이 유리구슬이었잖아요. 근데 거기가 2파씩, 이제 오늘부터 우리는은 그 여름방학이라 하네요. 이제 친구가 된다면 놀러온 여름방학이라 하는데 저도 잘 모르겠지만 네, <laughs> 이렇게 따져봤습니다. 그럼 내일은 어떤 뮤비 해석으로 돌아올지. 그리고 제가 이제 여자친구 이런 거에 좀 관심이 많아요. 그래서 여자친구 이제 한 달 동안은 여자친구로 주제를 해보고 좀 어렵다 라고 좀 복잡하다라고 댓글을 남기는 사람이 있으면 좀 조금은 안 하고 그래도 괜찮다라고 하면 제가 다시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 바이바이!